성막 이 강 뜰, 구원의 시작. 성막의 뜰은 구원의 출발점입니다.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일 절. 번제단을 세우라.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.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. 뜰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이 번제단입니다. 죄를 대신해 피 흘려야만 용서받을 수 있었죠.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예표합니다. 그리고 번제단 뒤에는 물두멍이 있습니다. 제사장이 손과 발을 씻는 곳이죠. 이는 말씀으로 날마다 정결케 되는 삶을 의미합니다. 적용. 구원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시작됩니다. 그리고 말씀으로 매일 내 마음과 삶을 씻어야 합니다. 오늘도 우리는 뜰에서 십자가와 말씀으로 새로워져야 합니다. 성막의 뜰, 구원의 시작입니다. 성막 강의는 계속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